전북도 내 폐건물들이 살아 숨쉬는 문화예술 공간으로 재탄생되어 시민들과 소통에 나섰습니다. 완주군 삼례읍에 위치한 삼례문화예술촌은 90년 전까지 쌀을 보관했던 창고들이었습니다. 이들 창고는 건물의 원형을 그대로 유지한 채 삼례문화예술촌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완주군 용진읍의 완주복합문화지구는 2011년까지 잠업시험장으로 사용된 공간입니다. 2015년 문화체육관광부와 지자체 공동투자로 폐산업시설을 문화재생사업 공간으로 활용했습니다.
저희들이 올해 좀 주안점으로 하고 있는 사업 중에 하나는 그 뽕밭을 활용해서 뽕주루 축제를 하려고 합니다. 10월 정도에는 저희가 와일드푸드 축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참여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와서 자연과 함께 그리고 다양한 스튜디오와 함께 많은 것들을 누렸으면 합니다.
전주시 덕진구 구례뜰길에 위치한 팔복예술공간은 오래된 건물 형상을 유지한 상태로 벽면과 내부 공간을 전시장으로 활용합니다. 이곳은 그래피티 벽면과 작가들의 전시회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 전주시 덕진구 기린대로에 위치한 덕진문화파출소는 사용하지 않는 건물을 문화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덕진문화파출소는 오는 4월부터 본격적인 프로그램을 진행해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문화예술교육과 범죄 피해자들의 예술치유, 주민자율문화예술 활동 등을 지원합니다. K-LAN 홍재희입니다.